자유연애주의는 결혼을 하지 않고 연애를 하는 겁니다. 안녕하세요. 마인드 디톡스의 묻지마 캔디입니다. 오늘의 방송 제목은 신혼과 중장년 남편 바람의 특징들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 요즘은 결혼을 늦게 하기 때문에 보통 30대 중반 정도에 결혼을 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중장년의 바람이 40대와 50대라고 한다면 신혼바람 30대, 40대, 50대 그리고 노년의 바람까지 합하면 남자들은 결혼 주기와 상관없이 바람을 핀다라고 생각을 해야 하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예전에는 극소수였던 신혼바람의 상담이 점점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신혼바람에 대해서만 방송을 하면 조회수가 적게 나올 것 같아서, 왜냐하면 타겟층이 적잖아요. 오늘은 신혼바람과 중장년 바람의 특징을 함께 모아서 방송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신혼기. 꿀물이 뚝뚝 떨어지고 눈만 마주쳐도 들고 있던 숟가락을 집어던지고 식탁 위에서 격렬한 섹스가 가능할 만큼 열렬해야 되는 시기가 바로 신혼기 아닙니까? 신혼기는 결혼을 하고 아이를 출산하기 전까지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요즘은 연애 기간에 할 것을 다 하니까 신혼 때 성관계도 많이 하고 친밀하기도 하지만 지금 50대 이후에 우리들 세대처럼 막 미친 듯이 결혼하고 섹스에 몰입하지는 않을 것 같기도 합니다. 연애 기간이 길든 짧든 결혼하고 바람을 핀 남편들의 경우에는 신혼기에 바람핀 남편들의 특징입니다. 결혼 전부터 성매매를 많이 했거나 채팅 등을 통해서 양다리, 문어다리, 오징어다리처럼 동시에 여러 명을 만났던 경우가 많았습니다. 성매매를 1년에 뭐 한두 번 술을 마시고 가는 게 아니라 쇼핑하듯이 물건 사듯이 친한 친구들과 단톡방을 만들어서 야, 어떤 업소에 가면 누구누구라고 있는데 죽여주는 애가 있어. 그 애는 기술이 이렇고 저렇고 그리고 그 업소에 가면 백마를 탈 수 있어 등등 시장에서 물건을 쇼핑하고 그 정보를 공유를 합니다. 같은 쓰레기 친구들과 후기도 나눕니다. 아내분들은 설마 직업도 좋고 얼굴도 유순하게 생겼고 젠틀한 내 남편이 그런 추악한 짓을 하고 다닐지는 꿈에도 생각을 못했다가 결정적인 증거가, 즉 판도라의 상자가 열리고 나서 말 그대로 남편은 중독이고 성매매를 했기 때문에 상간자 소송조차도 못하고 괴로워하는 경우들이 많았습니다. 일상생활에서의 모습과 정반대의 모습을 숨기고 결혼한 자들로 그냥 괴물새끼로 보셔야 합니다. 일반 여성들을 다수 만나고 여자 관계가 복잡했던 남편들의 경우에는 결혼을 하고 나서도 그 재미를 끊지 못하고 그런 여자들과 안부를 나눈다는 등 하면서 SNS 등으로 연락을 해서 만나서 술을 마시고 불륜으로 다시 이어지기도 합니다. 또 다른 경우는 근래에는 결혼 연령대가 높아지다 보니 자연 임신이 어렵고 시험관 시술 등을 통해서 임신을 하려고 애쓰는 부부들이 정말 많아졌습니다. 이 시기에 남편들이 바람을 많이 핍니다. 특이하죠? 그 이유는 임신을 위한 섹스에 집중하는 아내에게서 여보 지금 배란기야, 지금 당장 성관계 맺어야 돼, 그래야 임신을 할 수 있어, 이런 식으로 임신을 하려고 애쓰는 아내에게서 성적인 매력을 느끼지 못하고 흥미를 잃기 때문입니다. 한참 성욕이 왕성한 시기이기 때문에 성적인 흥분을 하면서 섹스를 할 수 있는 대상을 찾아서 바람을 피는 겁니다. 자녀가 아직 없기 때문에 상대 배우자에 대한 책임이나 죄책감도 별로 없고 오히려 상간녀가 깊어지면 상간녀가 싱글인 경우에 이혼을 선택하기도 합니다. 시험관 시술 등 임신을 위해서 약도 먹고 진짜 호르몬 변한다고 하더라고요. 힘든 시간을 견디면서 노력했던 아내들의 충격과 아픔은 다른 외도 상황의 아내들보다 훨씬 더 고통스럽습니다. 요즘 젊은 세대들은 돈 관리도 각각 하고 그냥 공동생활비를 각출을 해서 쓰는 경우가 많거든요. 어떻게 보면 현명한 것 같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극단적으로 개인주의자들이 아닌가 그런 성향들이 점점 커지고 있거든요. 배우자를 배려하거나 하는 그런 삶이 아니라 오직 자신의 행복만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런 상황이 들켰을 때도 너무 뻔뻔하고 양심도 없는 행동들을 많이 합니다. 신혼 때는 서로 다른 환경에서 성장한 두 사람이 함께 생활해야 하기 때문에 많이 다투기도 하고 싸우면서 서로서로 맞춰가야 하는데 이때는 갈등도 많이 생길 수밖에 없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자신이 바람을 핀 이유들의 그 정당성을 너랑 나랑 안 맞았기 때문에 서로 싸웠고 처음부터 너가 싫었어 이런 식으로 말도 많이 한다는 거죠. 우리 서로 맞지 않아서 내가 바람을 핀 거다라고 주장을 하는 거죠. 제가 볼 때 요즘 젊은이들 피도 눈물도 없고 정말 냉정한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중장년의 바람. 중년은 40대를 말하고요. 장년은 50대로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사실 요즘 40대, 50대들은 예전과는 달리 굉장히 젊고 자기 관리도 잘합니다. 그럼에도 남자들의 경우에 40이 넘어가면서 체력도 옛날 같지가 않고 얼굴하고 몸도 아 나도 이제 늙어가고 있나 라는 사실을 느끼고 자신도 기성세대의 꼰대가 하는 행동을 하나 둘씩 하고 있다라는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아이들의 연령대는 보통 이제 10대에 접어들면서 더 이상 품속의 자식이 아니라는 사실도 느끼게 되고 아내는 자신이 아닌 자식들에게 올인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외롭다는 생각이 들기 시작합니다. 아이들이 1순위, 그 다음에 집에서 키우는 강아지나 애완동물이 2순위, 그리고 나서 3순위가 자신이 되었다는 생각이 듭니다.
회사 생활도 적응할 대로 적응을 해서 일에 대한 성취감이나 큰 재미도 점점 없어지는 시기입니다. 이 집에서 나는 돈만 벌어오면 되는 기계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일상이 무료하고 재미가 없어지는 거죠. 누군가가 내 이야기에 귀를 기울여주고 나를 대단한 사람으로 인정해주는 누군가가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나도 누군가에게는 가슴 설레이는 멋진 남자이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시기라는 겁니다. 그리고 경제적으로도 어느 정도 자리를 잡게 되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이때 운동동호회나 각종 동호회의 직장, 지인과의 자리에 합석한 여자들, 일명 가지치기죠. 중에서 자신에게 씩 웃고 친절하게 대하거나 관심을 가져주는 여자가 있으면 자신도 모르게 점점 빠져들면서 바람을 피게 됩니다. 유부남과 바람을 피는 상간녀들은 남자의 말을 잘 들어주고 리액션을 아주 강하게 합니다. 기대려는 성향이 큰 여자들이기 때문에 그런 여자들에게 무언가를 해주면서 자신이 아직 살아있고 누군가에게 필요한 존재라는 사실에 남자로서의 자신감도 뿜뿜뿜뿜 솟아납니다. 이때 남편들 몸매 관리도 하고 머리 빠마도 하고 옷도 많이 사고 팬티도 사고 살도 빼고 외모에 엄청나게 신경을 씁니다. 이때 자녀 교육에 집중하고 아이들에게 온통 신경이 가 있는 아내를 속이고 업무 때문에 바쁘다고 바람을 피우는 일이 그닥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중장년의 바람은 불륜관계 핵심인 섹스는 기본 중에 기본이고 정서적으로 깊이 엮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출근하자마자 차에 타자마자 자신의 소소한 일상을 상간녀와 나눕니다. 집이든 회사이든 관심을 그렇게 많이 받지 못하던 자신의 이야기를 잘 들어주고 토닥토닥 해주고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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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고 격려해주는 여자에게 정서적으로 점점 빠져듭니다. 양다리 유형이 중장년에는 많다라고 생각하셔야 되는데요. 그 이유는 십수년 이상의 혼인관계를 통해서 아이들도 잘 성장해 가고 있고 남들 보기에는 부러운 자신의 가정을 깨면서까지 불륜관계를 지속하고 싶다라는 생각은 보통은 하지 않습니다. 가정은 지키면서도 바람도 피려는 심산인 거죠. 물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항상 예외는 존재하죠. 이런 예외들이 점점 늘어나더라고요. 가정도 다 내팽개치고 상간녀에게 홀딱 빠져서 이혼까지 불사하고 가출하는 경우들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방송을 했고요. 오늘은 제가 한 상담의 실제 경험을 통해서 느낀 신혼바람과 중장년의 남편 바람의 특징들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요즘은 외도에 대한 인식이 예전과는 달리 점점 우리나라도 서구화되어 간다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 자유연애주의를 아십니까? 위키사전을 찾아보면 결혼 제도나 관습에 얽매이지 않고 자유롭게 연애하는 것을 주장하는 주의 또는 그런 사람을 가리킨다. 결혼을 일종의 억압, 계약관계로 주장하거나 결혼이나 관습에 얽매이지 않고 자유롭게 연애를 할 수 있어야 된다는 사상, 주의이다라고 나오거든요.
자유연애주의는 결혼을 하지 않고 연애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여러분들은 대한민국에 살고 계십니다. 자신이 선택한 혼인관계에 대한 책임 있는 행동을 하시는 여러분들이 되는 것은 당연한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 카페에서 묻지마 캔디 마인드 디톡스로 검색을 해주세요. 상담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문제 해결에 실질적인 솔루션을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Have a sweet mind detox. 다음 방송일에 우리 또 만나요. 안녕.